모두가 잠든 새벽을 틈타 주차된 차량 속 귀중품을 훔친 전문 차량 털이범이 붙잡혔습니다.
씨씨티비 도난당했다는 소리 못 들어가지고 카메라 믿고 그냥 그렇죠. 경비 아저씨도 있으니까.
경찰 수사망을 피해 육 개월간 지속된 범죄, 그 피해도 어마어마합니다.
이십칠에 구십오 대, 총 일억 한 칠천만 원 정도.
전문 차량 털이범의 치밀한 범죄 현장 긴급 취재했습니다. 주로 건물 한 동만 있는 아파트나 오피스텔의 지하 주차장만 노렸다는 피의자.
형사분들이 한 네다섯 명 있더라고요. 절도 사건이 있었다고 내가 유리창 몇 대 뿌렸다고 그러더라고요. 음. 새벽에 들어와갖고. 음. 근데 카메라도 안 찍혔다고 그러던데, 그 얼굴이.
상대적으로 방범시설이 취약하고 경비가 소홀한 점을 노린 것인데요. 그중에서도 범인이 노린 차는 따로 있었습니다. 피의자가 범행을 저질렀던 한 오피스텔의 지하 주차장인데요. 아, 이처럼 씨씨티비의 사각지대에 놓여진 이런 차량들만 범행 대상으로 삼았다고 합니다. 한 피해자는 귀중품을 도난당한 뒤 한숨도 잠을 이루지 못했답니다.
한 십 년 동안 모았던 그런 소중한 물품들이 하나도 없으니까 너무 황당해서 말이 안 나왔죠.
음. 피해 보신 금액은?
거의 삼천만 원 가까이 될 거예요.
다른 피해자도 마찬가지입니다.
좀 보안이 좀 잘 돼 있는 편이잖아요. 씨씨티비도 있고 경비도 있고. 근데 아침에 차를 보니까 뒷트렁크 유리가 다 깨졌더라고요. 와장창이 아니고 기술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털이범들이.
피의자는 경찰의 끈질긴 수사로 잡혔는데요. 치밀한 범죄가 가능했던 이유가 밝혀졌습니다.
검거된 가지고 이 년 산 경력이 있어서 모자, 그다음에 신발, 그다음에 옷, 복장 이런 것을 수시로 항상 같은 유형의 족적을 안 남기고 또 그런 어떤 치밀함을 보여가지고 수사에 애로움이 많았습니다.
예. 예. 음.
이천구 년 이미 유사 전과로 징역을 살았던 피의자. 출소 이후 사업에 실패하자 또다시 범죄를 저지른 것인데요.
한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
어떤 게 좀 죄송하신지.
죄송합니다.
피해자들에게 죄송하다는 말만 남겼습니다. 장도리로 유리창을 뜯어내 차량에 침입을 했는데요. 혹시 차량에 설치된 경보음이 작동되지는 않았을까요?
뒷유리니까 그러다 보니까 안 깨진 거, 뭐 소리가 안 난 것 같아요. 씨씨티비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이쪽 부분이 이쪽으로 비추고 이쪽 부분이 이쪽으로 비추니까 이 밑으로 가면 전혀 모르죠.
피해자들이 현장을 발견하기 전까지 해당 관리실에선 범행이 일어난 줄도 몰랐습니다.
찍혔는데 확실히는 몰라요. 아니 범인이 이렇게 들어가지고 딱 이렇게 찍고 들어가겠어요? 주차장에 다 써져 있잖아요. 차량에 대한 거는 도난, 파손 그런 거는 책임을 안 지잖아요. 원래. 자기들 관리를 잘해야지. 우리가 관리야.
순찰을 계속 돌아도 그 범인이 우리가 어떻게 같이 뒤집어 다닙니까? 이게 쉽지가 않죠.
최근 차량에 블랙박스를 설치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요. 그래서인지 고가의 귀중품을 안심하고 차 안에 보관하는 사람도 많아졌습니다. 사건 후 다시 찾은 범행 현장에서도 상황은 마찬가지였습니다.
보통 여기 뭐 경비 아저씨도 있고 블랙박스도 있고 여기 또 주차장에 카메라도 있으니까.
그만큼 좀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나 봐요.
예, 평소에 그렇게 생각해요.
하지만 차량 털이범들은 씨씨티비와 블랙박스를 교묘히 피해서 절도를 벌이고 있었습니다. 한번 절도를 당한 피해자들, 이제는 생각이 바뀌었다는데요.
아니요, 이제는 안 돼요. 이제는 안 되고 또 이제 완전히 꽉 필요한 것만 가방 하나에 단촐하게 넣고 나머지는 다 이제.
음.
늘어나는 차량 절도 범죄, 그 피해를 막기 위해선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.